여사님, 오늘도 일찍 나오셨네요? 나야 사람들 없을 때 일 빨리 끝내려고 일찍 일찍 다니는 거지만 내가 볼 땐 나보다도 정 원장이 더 부지런해. <laughs> 전 아침잠이 없어서요. 그래도 젊은 사람이 이렇게 이른 시간에 나와 일 시작하기 쉽나. 오늘도 저희 학원은 패스하셔도 됩니다, 여사님. 돈 받고 하는 청소인데 매번 이렇게 직접 한다니까 내가 고맙기도 하고 미안하기도 하고. 일 조금, 돈 많이. 우리 모두가 원하는 거잖아요, 여사님. <laughs> 그건 그렇지. 그리고 이거. 아침에 김밥 싸면서 몇 줄 더 쌌어요. 아침 식사 안 하고 오셨죠? 아유, 또 이런 걸. 고마워서 어쩌지? 가끔 저 자판기 커피 뽑아주시잖아요. 저도 보답해야죠. 그리고 저 오늘 기분 좋은 일 있거든요. 그래? 무슨 일인데? 이번 추석에 저요. 시댁에서 서프라이즈 발표할 거예요. 뭔데 그래? 여사님은 알고 계세요? 저 엄마 됐어요. 뭐, 뭐야? 여사님도 좋으시죠? 그래도 제 남편 마주치셔도 절대 먼저 얘기하시면 안 돼요. 그, 그래, 그래야지. 당연히 그래야 되는데. 왜 그러세요, 여사님? 뭐 하실 말씀 있으신 것 같은데? 응? 아니야, 아니야. 아이고, 위층 화장실 청소를 깜빡했네. 이따 봐요, 새댁 원장. 추석 당일, 시댁. 어머님은 언제 오신대? 나도 모르지. 동네 친구들이랑 막걸리 한잔하고 오신댔는데. 근데 넌 오늘따라 왜 이렇게 엄마를 기다려? 왜? 며느리랑 시어머니랑 사이 좋으면 좋지. 뭐 할 말이라도 있는 거야? 그렇다고 해도지. 뭔데 그래? 며칠 전부터 계속 싱글벙글해가지고. 여보, 인상 쓰고 있는 거보다 웃는 게 낫잖아. 안 그래? <laughs> 어우, 저리가 징그럽다야. 나사 빠진 애 같아. 그 얘기 후회할걸? 어우, 진짜 어머님은 언제 오시는 거야? 몇 시간 후. 립스틱 짙게 바르고 할렐루야! 아들! 내 아들 왔어? 어머님 오셨어요? 어, 술 드셨어요? 응? 그래. 시엠이 술 좀 마셨다. 왜? 오늘 아주 기분 좋아서 한잔 했다. 왜?
엄마도 참 교회 사람들이랑 맨날 술이나 마시러 다니고 잘하는 짓이다. 저저 저놈의 자식, 애미한테 말하는 거 좀 봐. 네가 그렇게 시켰냐? 그럴 리가요, 어머님. 속상해서 저러는 거예요. 어머님, 근데 괜찮으세요? 왜? 안 괜찮았으면 좋겠냐? 아이고, 우리 어머님 많이 취하셨네. 어머님, 여기 좀 앉아보세요. 피곤해, 나 씻고 잘 거야. 아니, 안 씻고 잘 거야. <laughs> 그러지 말고 좀 앉아봐. 희경이가 하루 종일 엄마만 기다렸어. 뭐 할 말이 있나 봐. 안 돼! 이혼은 안 된다. 아무리 우리 진봉이가 그렇다고 해도 이혼은 절대 안 돼. 아, 엄마 조용히 좀 하고. 어머님, 이거, 이게 뭐야? 봉투야? 얼마야? 추석 선물이야? 백만 원? 이백만 원? 우리 부자 며느리가 과연 이 봉투에 용돈을 얼마나 넣었을까요? 알아맞혀 봅시다. 딩동댕. 많이 취했네, 우리 엄마. 어머님, 그거보다 더 기분 좋은 거예요. 그래? 그럼 천만 원? 아니, 혹시 집문서? 짜잔! 봉투 봉투 열렸네. 에? 이게 뭐야? 뭔 사진이야? 누구 닮았어요, 어머님? 어머님 아들 닮은 것 같아요? 아님 저 닮았어요? 희경이 너 이게 뭐야? 미리 말 안 해서 미안해, 진봉씨. 어머님이랑 같이 깜짝 놀라게 해주고 싶었어. 당신 아빠 된대. 어머님, 어머님 할머니 되신대요. 이, 이게, 아이고, 하느님 아버지, 나무 아미타불. 어머님 안 기쁘세요? 어머님 손자라니까요. 여보, 당신은 또 표정이 왜 그래? 너, 너 진짜! 그래, 진짜 임신이라니까? 나 당신 아이 가졌다고. 어머님, 손주 기다리셨던 거 아니었어요? 제가 좀 반응이 기대했던 거랑 달라서 당황스럽네요. 너 이년, 네가 감히! 희경이 너, 네가 어떻게... 왜 이러는지 누가 설명 좀 해줘. 나 임신하면 안 되는 거였어? 우리 진봉이, 내 아들, 지금 이거 내 아들 애가 맞다는 거냐?
그럼 아니겠어요, 어머님? 도대체 왜 이러시는데요? 너 이년, 이 죽일 년! 네가 가면 어떻게 내 아들을 두고! 아, 어머님 왜 이러세요? 여보, 어머님 좀 말려봐. 아, 승질나 진짜. 한 대 때릴 수도 없고. 때려! 왜 못 때려? 아, 왜 이러세요, 진짜. 말로 해요, 말로. 말로? 이게 말로 해서 될 일이야? 어디 가서 남의 애나 배가지고 와서는! 남의 애라뇨. 어머님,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제가 바람이라도 폈단 얘기예요? 내 아들 애 못 갖는다. 뭐라고요? 무정자증이라고 내 아들. 근데 뭐 애를 가져? 이 천하에 죽일 년. 때려 죽여도 시원찮을 년. 네가 우리 집안을 무시해도 유분수지. 아, 잠깐만요. 근데 그걸 저한테 지금까지 말 안 한 거예요? 아, 당신 분명히 나한테 빨리 결혼해서 아이 낳고 싶다고 그렇게 얘기했잖아. 근데 이게 무슨 말이야? 그래서, 그래서 바람났냐? 누구야? 니네 회사 사람이냐? 아니면 전에 만난 고등학교 동창이냐? 어떤 자식이냐고 도대체? 아이고 주여, 대체 어떻게 우리 집안에 이런 일이 일어납니까? 아이고 머리야, 내 혈압약 어딨냐? 아이고 하나님, 부처님, 주여. 엄마 괜찮아? 잠깐 들어가서 누워 좀 쉬어. 어? 저년부터 쫓아내라. 내 집에서 쫓아내라고! 못 나가요. 제가 이대로 나가면 천하의 나쁜 년 되는 건데 이대로는 못 나간다고요. 너 거기 딱 있어. 일단 엄마 좀 진정시키고 올 테니까 어떻게 된 건지 다 불라고. 누가 할 소리. 왜 이렇게까지 날 속인 건지 너부터 불어야 할 거야. 잠시 후. 고향 내려온 김에 형이랑 형수님도 뵙고 어머니한테 추석 인사나 드리려고 왔는데 분위기가 이럴 줄은. 잘 왔다. 뭐 앞에 일이 좀 있었어서. 전혀 안 내보내고 뭐해? 당장 안 내보내? 저 못 나간다니까요. 건우 씨, 집안꼴이 이래서 미안해요. 뭔가 오해가 좀 있었어요. 오해? 오해? 네 입으로 그게 할 소리야? 인두껍을 쓰고 저 뻔뻔한 년. 엄마, 건우도 와 있는데 적당히 좀 해. 저 형수님, 무슨 일인지 여쭤봐도 돼요? 이것 때문이에요. 초음파 사진이네요. 형수, 아이 가지셨어요? 와, 진짜 축하드려요. 뭐 축하?
넌 진봉이를 친형처럼 모신다는 애가 그딴 소리가 나오니?
안 그래도 제가 그것 때문에 왔거든요.
뭐? 너 이 자식, 너야? 네가 인연이랑 바람난 놈이야?
아, 형, 그게 무슨 소리야?
근데 뭘 축하하고 뭘 그것 때문에 왔다는 거야? 그래, 네가 우리 진봉이 검사했잖아. 우리 진봉이 아이 못 가질 거라고 네 입으로 그래놓고 지금 이게 말이 되는 소리야? 너 우리 진봉이 그런 줄 알고 전현이랑 눈 맞은 거냐? 그런 거냐고?
이 검사 잘못된 거라고요. 그거 말씀드리러 왔어요.
뭐? 다시 말해봐. 그러니까 우리 진봉이가 정자가 있다는 거야? 애를 낳을 수 있다는 거냐고?
이런 실수가 없었어야 되는 건데 그건 일단 사과드리고요. 검사지가 바뀌었더라고요. 같은 날 검사하신 다른 분이랑요. 그분이 이상하다면서 다시 검사를 하러 오셨길래 확인해보니까.
아니, 아니 어떻게 이런 일이.
근데 형, 그리고 어머니, 저 좀 실망했습니다. 저나 형수를 그 정도 인간들로 보셨다는 거 기분 나쁩니다. 하여간 저는 사실을 알려드렸고요. 형, 연락하지 말자. 형이 이런 사람인 줄 진짜 몰랐다.
기가 막히네 정말. 저도 이만 가볼게요. 더는 여기 있고 싶지 않아요. 넌 또 어디 가? 그냥 그러고 가면 어떡해? 여보, 여보! 아까는 엄마랑 내가 너무 흥분을 해가지고 내 아이일 리는 없으니까 그래가지고. 지금은 그게 중요한 게 아니지 않나? 왜 당신들이 나한테 무정자증이라는 사실을 비밀로 했었는지 그 의문이 풀릴 때까지는 나 친정에 가 있을 테니까 그렇게 알아. 며칠 후 피아노 학원. 여사님 오셨어요. 오늘은 저희 학원도 청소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제가 며칠 신경을 좀 썼더니. 아유, 당연한 걸. 원래도 내가 했어야 되는 건데 세댁 원장이 대신 해준 거잖아. 근데 무슨 일 있어? 아니에요. 그냥 좀. 저기, 내가 세댁 원장을 엄청 좋아하는 거 알지? 갑자기 왜요? 그게 말이야. 지난번에 아이 가졌다고 해서 내가 좀 조심스럽게 할 얘기가 있는데. 뭔데요? 여사님, 혹시 뭐 알고 계신 거 있으세요? 그게 언제였냐면 새댁 결혼하고 얼마 안 있어서였을 거야. 내가 새신랑 학원에 여자 화장실 청소를 하는데 그 앞에서 저 새댁 시어머니 되는 분하고 얘기를 하더라고.
여사님 시점, 몇 달 전, 남편 학원 화장실 앞. 확실한 거야? 다른 데서 검사를 다시 하는 건 어때?
건우네 산부인과 거기 원래 유명한 데야. 잘못될 리가 없어.
그럼 이걸 어쩐다니. 세상에 어떡해. 아이, 가만히 있어봐. 너 검사한 거 네 마누라도 알아?
혹시 몰라서 말 안 했지.
그래, 잘했다. 너 이거 끝까지 비밀로 해라.
뭐? 그게 가능해? 엄마도 우리 결혼하자마자부터 손주, 손주 타령을 했잖아. 희경이가 그것 때문에라도 하루라도 빨리 애부터 갖자고.
글쎄, 너 이거 걔가 알면 이혼하자고 하면 어떡할 거야?
아무리 그래도 남편이 무정자증이라고 이혼하자고 할까.
글쎄, 사람 일은 모르는 거야. 너 희경이 걔 외동딸이다? 지네 아버지 저 세상 가면 그 재산 다 누가 물려받겠니?
희경이 지 아버지랑 연 끊은 거 몰라? 새엄마 때문에 사이 틀어져서 연락도 안 한다고.
그래봤자 지 새끼야. 지 죽으면서 그 재산 안 물려줄 것 같아? 택도 없다.
아무리 그래도 언제까지 속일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재산 물려받을 때까지만 기다려. 그리고 나중에 가서 재산 상속받고 나면 그때 걔 핑계로 헤어지면 그만이야.
그럴까?
말이라고 해? 너 불임이라는 거 알면 걔가 가만히 있겠어? 애 빨리 갖자고 그런다며. 하여간에 너 내 말대로 해라. 이혼할 때 한 푼이라도 더 받아내고 싶으면 알아서 하라고.
그럼 엄마도 걔 앞에서 이제 손주가 어쩌고 그런 말 하지 마.
절대로 조심해야 돼. 알았어? 다시 현재 화자 시점.
화장실에서 내가 그 얘기를 듣고 있는데 손이 떨려서 이 얘기를 새댁한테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도 많이 했다고. 그런 일이 있었군요. 그래서 저번에 왜 추석 전에 내가 새댁 임신했다고 그럴 때도.
네, 다 이해가 되네요. 여사님 표정이 떨떠름하다고 느꼈었거든요. 이제 다 알겠어요.
내가 괜한 얘기한 건 아니지?
아니에요. 다 말씀해 주셔서 감사해요. 제가 안 그래도 중요한 결정을 해야 되는데요. 여사님 덕분에 깔끔해졌어요.
그럼 다행이야. 나도 말하고 나니 속이 다 시원한 걸. 진작 말해줄 걸. 미안해, 새댁. 나도 고민 많았다고.
네, 충분히 이해해요. 걱정 마세요, 여사님.
그날 밤 화자 집. 예, 너 몸은 잘 챙기고 있니? 네가 내 손주를 가졌다니까 내가 더 신경이 쓰이는구나. 그래서 내가 산모한테 좋다는 음식들 좀 직접 해왔어. 이거 좀 잘 챙겨 먹어라. 아, 아니다. 내가 아예 여기 있으면서 끼니마다 챙겨주리? 응, 그게 좋겠다. 저 그런 거 필요 없는데요. 그 집 손주 아니라면서요. 그게 무슨 소리야. 너도 그날 분명히 들었잖니. 건우가 검사 결과가 뒤바뀌었다고. 그 병원은 왜 그런 실수를 해가지고. 하나만 묻죠. 그 집 아들이 불임이 아니라는 게 기쁘신 거예요? 아니면 저희 아버지 재산을 이제 확실하게 가질 수 있게 돼서 기쁘신 거예요? 뭐, 뭐라는 거야? 우리 손주 얘기가 왜 글로 불똥이 튀어? 니네 아버지 어차피 너랑 보고 사는 것도 아닌데. 그럼 왜 저한테 진봉 씨 불임인 거 숨기신 건데요? 아니래잖니. 아니면 됐지. 그건 대답이 안 되는데요. 그거야. 그러니까 그게 네가 속상해할까 봐. 이렇게까지 뻔뻔한 사람들인 줄 왜 진작 몰랐을까요? 아니, 이제라도 안 게 다행이죠. 돌아가세요. 이거 다 가지고 가세요. 저 어차피 입에도 안 될 거니까. 그럼 안 되지, 산모가. 애 생각해서라도. 누가 누굴 생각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가지고 돌아가세요. 생각 정리되면 연락드릴 테니까 그때까지 이렇게 불쑥 찾아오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며칠 후 화자집. 내가 어머님 통해서 분명히 말했을 텐데 나 맘 정리될 때까지는 오지 말아달라고. 너 내 말 뭘로 들었니?
희경아, 그게 아니고 내가 장인어른을 좀 모셔왔거든.
뭐? 너 미쳤어? 네가 왜? 무슨 자격으로?
희경아, 그만하고 잠깐 앉아라. 유서방한테 얘기 다 들었다.
무슨 얘기? 아빠가 상관할 일 아니잖아요.
그게 왜 장인어른이 상관할 일이 아니야. 그래도 네 아버지신데 다 아셔야지. 특히 손주 생기신 거는.
그래, 뭐라고 얘기하는지나 들어볼게요. 저 인간이 뭐라던가요?
희경아, 저 자식이 뭐라고 얘기했는지는 중요하지 않다. 그 뒤에 진실이 더 중요하지. 안 그러냐?
장인어른, 그게 무슨...
상황 안 봐도 뻔하더구나. 저 인간들이 너를 어떤 대접했는지 다 알겠고, 네가 어떤 오해를 받았을지, 얼마나 힘들었을지 다 안다. 짐 싸라. 정리해서 우리 집으로 가자.
아빠.
나 네 새엄마랑 정리했다.
어떻게...
내 딸 인정 안 하는 사람 나도 인정 못한다. 그러니까 일단 짐 싸서 가자. 아이 뱃속에 있어서 많이 힘들 텐데 너 혼자 이혼 절차 밟는 거보다 아빠가 돕는 게 낫지 않겠냐? 이미 정변이랑 다 준비하고 있다.
장인어른, 얘기가 다르시잖아요. 분명히 희경이 설득해 주시겠다고.
아, 내가 그랬지. 설득해준다고 했지. 내 딸은 이미 설득 당한 것 같은데. 안 그러냐, 희경아?
가요, 아빠. 나 이 집에서 가져가고 싶은 물건 먼지 한 톨도 없어요.
희경아, 네가 이렇게 가면 안 되지. 너 내 아이 가졌잖아. 나 우리의 아빠라고. 내가 이 순간을 얼마나 기다렸는데.
네가 기다린 건 우리 아빠 돈이겠지. 눈앞에서 꿈이 사라져버리는 경험 된통 한번 당해봐라, 이 자식아. 법정에서 보자.
법정에서 볼 것도 없다. 희경이는 대리인 통해 다 할 거고 자네는 도장이나 준비하게.
저, 저, 장인어른, 그러면 위자료는?
자네 한 대 맞고 싶나?
아, 아유, 너 지금 나 때렸냐?
억울하면 법정에서 따져라. 가요, 아빠. 일 년 후 화자 학원 앞. 일 년이나 비워뒀는데도 깨끗하네요. 여사님, 맨날 청소하셨죠? 어떻게 알았어? 새댁이 언제 나올지 모르니까 혹시 몰라서 대비했지. 감사해요. 역시 여사님 짱. 그나저나 아쉽네. 나 이 건물 청소하면서 유일하게 좋아했던 사람이 바로 새댁 원장이었는데. 아이도 돌봐야 되고 이젠 학원 일 말고 아빠 일 도우라고 하셔서요. 그러게 말이야. 새댁한텐 좋은 일이지만 이제 누가 나한테 따뜻하게 말도 걸어주고 힘들지 않냐고 토닥여주고 김밥은 누가 싸다 주냐고. 제가 계속하면 되죠. 에이, 무슨 소리야. 나 때문에 굳이 여기 올 필요가 뭐 있어. 여사님, 저희 회사 미화 팀장님으로 정식 스카우트 하려는데 어떻게 모시면 돼요? 에이, 농담 말어. 어른한테 장난치는 거 아니야. 어? 장난 아닌데요. 저 오랫동안 여사님 어떻게 일하시는지 봤잖아요. 성품도 훌륭하시고 놓치기 싫어서 그래요. 그래? 아유, 그럼 돈은 얼마나 줄 건데? 네? <laughs> 당연히 연봉 협상해야죠. 나 진짜로 팀장 시켜줄 거지? 어련하겠습니까? 근데 이 시점에서 내가 이런 말 해도 될지 모르겠는데. 네? 뭔데요? 접대 내가 이 층 수학학원 청소하다가 들은 얘긴데.
몇 달 전 여사님 시점.
아, 엄마, 여기서 또 뭐해?
누구세요? 여기 제 아들이 있어요. 제 아들 좀 찾아주세요.
아, 제발 좀 요양원에 있으라니까 왜 자꾸 도망쳐 나오냐고. 나 속 터지는 꼴 보고 싶어?
진봉이냐? 응, 진봉이구나. 우리 진봉이 왜 속이 터져? 만두야? 아유, 세상에. 우리 진봉이가 만두가 됐다니. 아유.
이게 무슨 만두 속 터지는 소리야 좀. 내가 지금 엄마 찾아다닐 땐 줄 알아? 치매 걸린 엄마 제대로 안 모신다고 소문나서 수강생들 다 떨어져 나갔다고. 제발 좀 요양원에 처박혀 있어.
무서워요. 하지 마세요, 아저씨. 우리 아들이 무정자증이라서 그래요. 제발 살려주세요. 네, 한 번만, 한 번만요.
아, 제발, 아, 제발 좀 엄마. 나도 좀 살자, 어? 엄마 때문에 희경이 걔네 집 재산은커녕 위자료도 다 뜯기고 아, 내 꼴이 이게 뭐냐고. 아유, 진짜.
진봉아, 진봉아. 희경이 어딨냐? 희경이 아버지 아직 살아계시냐? 재산은 어떻게 됐대? 이제 그거 다 네 돈 되는 거야?
아, 엄마 때문에 다 망해먹었는데 뭔 소리야. 끝난 지가 언젠데.
이 망할 녀석, 그게 왜 나 때문이야? 네가 남자 구실 못해서 여자 도망가게 해놓고는 왜 엄마 탓을 해? 이 망할 놈, 이 모자란 놈!
아, 아파. 때리지 좀 마.
다시 현재, 화자 시점. 그렇구나. 여기 오면 마주칠 줄 알았는데 학원문도 닫혀있고 해서 무슨 일인가 궁금하긴 했어요. 벌 받은 거지 뭐. 이렇게 착한 새댁 원장한테 그런 짓거리들을 했으니.
실례합니다.
건우 씨? 건우 씨가 여긴 웬일이에요?
어, 부동산에서 병원 자리가 좋은데 나왔다고 해서 보러 들렀어요. 그런데 오다 보니까 여기가 형수, 아니, 희경 씨가 피아노 학원 하던 데더라고요.
여기 몫이 아주 좋아요. 제 것도 없이 바로 계약하시면 될 겁니다. 제가 여기서 십 년 넘게 청소했는데요. 여기 들어왔던 사람들은 다 잘 돼서 나갔어요.
어, 그러세요? 그럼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
응? 난 이제 없어. 난 여기 새댁 원장이 스카웃했어. 스카웃.
<laughs> 여사님 기분 좋으신가 보네.
희경 씨도 좋아 보여요. 잘 지내죠? 언제 한번 아이 보러 간다는 게 쉽지가 않네요.
언제든 환영이에요. 건우 씨라면요.
저는 희경 씨가 혹시라도 저한테 서운한 마음 있을까봐 걱정했어요.
건우 씨가 왜요?
제가 얘기를 했어야 되나 그런 생각이 들고요.
어쨌든 환자 기록이잖아요. 충분히 이해해요.
그래도 늦었지만 사과할게요, 희경 씨.
잘 됐네, 잘 됐어. 미안하면 앞으로 우리 세대권장한테 더 잘하면 되지. 안 그래요?
그럴까요? 그렇게 하죠, 뭐. <laughs>
점심 먹었어요, 건우 씨? 요 앞에 설렁탕집 맛있는데 같이 갈래요?
저야 좋죠.
여사님도 같이 가세요. 난 빠질래요. 새 직장 들어갈 준비도 해야 되고. 무엇보다 나는 그렇게 눈치 없는 사람은 아닙니다. 그럼 맞점들 하셔. 저희 아빠 재산을 노리고 결혼부터 모든 걸 다 속인 그 쓰레기 같은 집안과는 완전 절연했습니다. 모든 유책 사유가 그 집에 있으니 위자료 받고 깔끔하게 끝냈죠. 아이는 제가 잘 낳아서 키우고 있습니다. 아빠가 저에게 사업을 물려주신다고 해서 요즘은 일을 배우느라 정신없지만 그 와중에도 세상 예쁜 아이와 그리고 희한한 인연으로 얽혔지만 참 좋은 사람인 전 남편의 후배였던 의사와 가끔 데이트 같은 것도 합니다. 무엇보다 건실하고 제 아이를 아주 예뻐해주네요. 곧 프로포즈 받을 것 같은데 고민입니다. 뭘 고민하냐고요? 실은 제가 먼저 프로포즈하고 싶거든요. 그래도 되겠죠?